솔직히 발로란트에 존재하는 모든 요원들 중 제일 멋스러운 요원은 아무래도 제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슝 하고 날아올라 휙 하고 이리저리 움직이고 궁극기로 상대의 헤드를 하나씩 죽이기엔 어렵지만 뭐 무튼 오늘은 지난 피닉스에 이어 제트에 대한 티엠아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발로란트의 요원 피닉스의 출신은 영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트는 일본이 연상되는 생김새와는 다르게 대한민국 출신의 요원입니다. 발로란트의 요원들은 각종 능력을 지닌 요원이 있고 능력을 지니지 못한 요원이 있습니다. 제트는 능력을 지닌 요원이며 바람의 능력을 사용하는 인물이죠. 제트는 발로란트에서 타격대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현재 타격대, 척후대, 감시자, 전략가 이렇게 나눠지죠. 현재 타격대에는 제트 외 총 다섯 명의 요원이 더 존재하죠. 제트는 대한민국의 가수 씨엘을 일부 모티브하여 디자인한 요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트의 날개 달린 눈 화장, 높은 광대뼈 디자인은 씨엘을 기반으로 디자인했으며 캐릭터의 눈꺼풀 특징 중 일부는 배우 수현을 기반으로 디자인했다고 밝혔죠. 자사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 아들, 딸이 존재합니다. 물론 발로란트에도 이러한 요원이 존재합니다. 바로 제트죠. 롤에 비해 그렇게 부정적인 의미는 아니고 제트가 메인인 트레일러가 많다는 점, 게임 런처 일러스트에도 메인을 차지하고 있으며 공식 트레일러에 한국어와 한국인 요원이 메인을 차지 제트 단독 뮤직비디오가 제작되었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제트의 성우는 윤아영 성우입니다. 윤아영 성우는 리그 오브 레전드의 자야 역을 맡은 성우이기도 하죠. 또한 제트의 영어 음성은 현재 젠지 소속 크리에이터 샤넌이 맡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트는 스토리상 요원으로 활동하기 전 식당에서 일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직업은 요리사였죠. 자, 지금부터는 제트의 각종 능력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트의 패시브 능력 포류입니다. 정말 간단히 제트가 높은 곳에서 낙하할 시 낙뎀을 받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죠. 사용법은 제트가 공중에서 낙하할 때 스페이스바를 가볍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트의 능력 시 연막 폭발입니다. 말 그대로 상대의 시야를 가리는 연막을 던지죠. 참고로 마우스 왼쪽 버튼을 꾹 누르며 마우스를 이동하면 원하는 방향으로 휘어서 연막을 투척할 수 있습니다. 제트의 능력 Q, 상승 기류입니다. 시전 즉시 제트가 제자리에서 날아오르죠. 보통 궁극기와 연계하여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실수로 라운드가 시작되자마자 사용하는 케이스가 종종 존재합니다. 제트의 능력 E, 순풍입니다. 활성화 시 제트가 일정 시간 동안 돌풍을 준비하고 다시 사용하면 원하는 방향으로 슝 이동하죠. 그런데 과거에는 돌풍을 준비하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아서 바로 시전이 가능했습니다. 제트의 궁극기 칼날 폭풍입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궁극기죠. 시전 시 투척용 단검 다섯 개를 생성해 던지는데 마우스 왼쪽은 단검을 하나씩, 마우스 오른쪽은 단검을 한꺼번에 촥 하고 던집니다. 현재에는 좌클릭으로 적을 처치하면 단검의 개수가 다시 다섯 개로 초기화되고 우클릭으로 적을 처치하면 초기화가 되지 않지만 과거에는 좌클릭이나 우클릭이나 전부 초기화가 되었습니다. 제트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근성 있는 성격이며 또한 끈기가 없고 촐랑거리는 피닉스에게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트의 장점은 너무 많지만 무엇보다 기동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멸급의 이동기, 공중으로 날기도 하는 기동성과 무기를 대신하는 궁극기, 저지, 쇼티, 연막, 그리고 무엇보다 오퍼레이터와의 시너지까지 기동성만 잘 활용한다면 어디든 어울리는 팔방미인격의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법. 발로란트는 걷는 부분, 즉 정지 후 고정 사격과 심리전에 치중한 메커니즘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트는 이동기에 치중한 스킬 세트을 보유하는 등 따지고 보면 게임 성향과는 정반대의 요원 메커니즘을 지니고 있기에 이러한 점이 단점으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제트는 한국인 캐릭터지만 쿠나이를 사용하는 일본 닌자 캐릭터의 특징이 보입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유저들이 한국인 닌자 컨셉이 과연 맞는가에 대한 갑론을박이 펼쳐지기도 하였죠. 자, 이렇게 오늘은 지난번 피닉스에 이어 제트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떠드 게임 백과였습니다. 안녕!